비트코인을 물려 계신 분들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물려있는 거 손실 보신 것들 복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드랍더빗 코인 무료 소통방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. 드랍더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. 소통방 참여하세요. 비트코인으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드랍더빗 디제이 겸 뚱뚱이입니다. 시드 십 배 프로젝트 오늘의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. 바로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비트 기준 칠월 십삼일에 기록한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서 칠월 이십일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지금은 삼만 사천팔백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. 지금 가격 구간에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지력 구간 이탈시키면서 한번 눌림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눌림목 구간에서 바닥이 형성된다고 하면 이 회차 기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더리움 클래식의 지속적인 대응을 저희 소통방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입장하세요. 여러분 모두 신나게 수익 보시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랍더빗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